도수치료 한 번쯤 받아보셨죠? 받고 나면 분명히 조금 편해지는데 왜 병원마다 가격이 이렇게 다르지? 받으면 좋아지는 것 같긴 한데 이걸 정말 계속 받아야 하나? 그리고 솔직히 이런 생각도 한 번쯤 드셨을 겁니다. 비싸긴 한데 그래도 실비 되니까 받아보자. 최근 정부가 도수치료를 건강보험 관리급여에 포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 듣고 이제 싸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생각하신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부터 5분 안에 도수치료가 정확히 뭔지, 누가 효과를 보는지, 왜 정부가 개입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비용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 번에 정리해드릴게요. 영상 끝에는 도수치료 절약 체크리스트도 준비해두었으니 꼭 끝까지 함께 보세요. 도수치료, 어떤 사람들이 받을까요? 도수치료는 주로 이런 분들이 받습니다. 허리 통증, 목 어깨가 늘 뭉쳐있는 분, 관절이 굳고 움직임이 불편한 분들, 특히 60대 이후 몸이 늘 뻐근하다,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괜찮은데 처음이 힘들다, 이런 분들은 도수치료 효과를 비교적 빨리 느끼는 편입니다. 도수치료는 정확히 무엇인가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도수치료는 말 그대로 기계가 아니라 사람 손으로 하는 치료입니다. 치료사가 직접 손으로 굳은 근육을 풀고 틀어진 골반이나 척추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그래서 수술 없이도 몸이 가벼워졌다, 자세가 달라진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은 거죠. 도수치료가 주는 효과. 첫째, 통증이 줄어듭니다. 둘째, 몸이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셋째, 자세가 조금씩 바로 잡힙니다. 넷째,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다섯 번째, 부상 예방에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참 좋죠. 문제는 비용입니다. 그동안 도수치료는 완전 비급여였습니다. 병원마다 가격이 다르고 환자가 전액 부담해야 했죠. 과잉 권유도 많았고 실손보험 청구도 급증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건 그냥 둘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이번 정책의 핵심은 도수치료를 건강보험 관리급여 안으로 넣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오해 하나 짚어볼게요. 이제 도수치료 싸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관리급여는 환자 부담을 크게 줄여주는 제도가 아닙니다. 쉽게 말해 사용을 관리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는 도수치료 비용이 거의 대부분을 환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건강보험이 개입하긴 하지만 체감 비용은 크게 줄지 않는다. 그럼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이 이거죠. 그래도 계속 받아야 하나? 정말 내 몸에 필요한 치료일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영상 끝 체크리스트에서 정리해드릴게요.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묻는 질문. 그럼 실손보험은요? 지금 기준으로는 된다, 안 된다. 어느 쪽도 확정된 게 없습니다. 정부에서 실손보험 관련 세부 기준은 추가 발표를 예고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확정 정보만 믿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약속드린 도수치료 절약 체크리스트입니다. 화면 멈추고 저장해두세요. 첫째, 치료 목적을 먼저 명확히 하기. 둘째, 횟수 권유받으면 의학적 근거 반드시 질문하기. 셋째, 통증 원인 진단 없이 시작하지 않기. 넷째, 도수치료, 물리치료, 그리고 자기운동치료 병행하기. 다섯째, 실손보험 기준 변경 즉시 확인하기. 도수치료는 잘 받으면 도움이 되는 치료입니다. 하지만 정보 없이 받으면 시간도 돈도 많이 쓰게 됩니다. 정보를 알면 시간을 아끼고 돈을 아끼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대세는 시니어는 앞으로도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눌러주세요.